안녕하세요. 닥터대디 가득이 아빠 이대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닥터대디 하윤이 아빠 김덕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볼까요?
우리가 많이 듣는 이야기예요. 아침에 소아과 갔다 왔더니, 이비인후과 갔다 왔더니 아이가 목이 부었다고 하는데 이거 어떤 거죠?
네.
이런 뜻입니다.
목이 부었는데 정말로 목이 부은 게 막 이렇게 퉁퉁퉁퉁 부은 건지 아니면 어떤 건지 좀 용어가 헷갈리는 경우들이 많죠.
네, 저도 그래서 가끔은 엄마들한테 물어봐요. 애들이 목이 부었다는데 혹시 어디 부었는지 아세요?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대답하시나요?
거의 대답을 못하세요. 한 반 넘게는 목 안쪽이 아닐까요? 이런 얘기 하시는 분도 있고요.
네네.
어떤 분은 이렇게 이런 데 말씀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러면 일단은 우리 목 안의 구조에 대해서도 한 번쯤은 보호자분들께서 어떤 게 목이 부은 거고 어떤 것들을 보는 건지 한번쯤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우선 저희 사진을 또 하나 준비했는데요. 잠깐 보도록 할게요.
네.
입을 벌려서 보면 그냥 일반인들이 볼 수 있는 구조물은 한 3개 정도 되지 않을까요?
어떤 거죠?
혓바닥, <laughs> 네, 그다음에 이빨, 조금 더 보시면은 목점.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laughs> 네, 맞아요.
근데 또 하나는 우리 편도 많이 구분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 정도까지 보시면 대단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부었다라는 부분은 어느 부분입니까?
정말로 부었다라고 한다면은 아마 이 편도가 점점점 부풀어 있는 거를 얘기한다든지, 혹은 주변에 어떤 물집이 있거나 목 뒤쪽으로 보이는 부분에 이쪽으로 해서 발적 빨갛게 되어 있다든지 정말 부풀어 있다든지 이런 정도가 아닐까 싶기는 해요.
네네. 그러니까 우리 이 목 같은 경우도 점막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가장 비슷한 구조가 우리 눈을 이렇게 뒤집었을 때 보이는 이런 점막이거든요.
예.
근데 우리 눈병이 나거나 뭐 이렇게 뭐 피곤하거나 그러면 여기가 눈 안쪽이 이렇게 빨갛게 발적이 되는 경우들이 많죠.
네.
그런 느낌이 보일 때 저는 부었다라고 표현을 해요.
맞아요. 저도 그래서 감기 때문에 오시고 그렇다고 무언가 크게 문제가 없는 경우인데 목은 막 따끔따끔하다고 하시고 편도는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이고 물집도 없고, 그치만 이분이 너무 불편하시다는 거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가끔은 보관이 많이 부으셨네요 이렇게 설명드려요.
네, 맞아요. 그렇죠. 거기에다가 환자분은 분명히 목이 아프다라고 하는데 아, 괜찮아요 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좀 애매할 때 목이 부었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네. 아마도 이거는 굉장히 객관적인 표현인 것보다는 주관적인 표현이나 아니면 보호자들이 좀 쉽게 접근하거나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는 표현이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어떤 구체적인, 아, 여기에서부터 뭐 요런 빨간색, 뭐 분홍색은 뭐 붙지 않은 거고, 이런 기준은 없어요.
네, 마치 내가 누군가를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그때 할 수 있는 표현이 뭐 사랑한다 이렇게 하면은 다 해결되는 것처럼 그런 느낌 아닐까요?
맞아요. 그래서 목이 너무 부었다라고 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아, 내가 목이 굉장히 많이 부어서 내가 어떤 질병이 있구나 라고 생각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대신에 몇 가지 좀 주의할 거는 있어요. 안쪽으로 편도가 너무 많이 부어있고 바깥쪽으로 고름처럼 보이는 게 있다든지 아니면 물집이 잡혀 있다든지 아니면은 목 뒤쪽에 이상하게 뭐가 보인다든지 이런 것들 감염성 질환들 같은 게 있는가에 대한 확인은 필요하긴 합니다.
그렇죠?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중점적으로 보는 거지, 목이 얼마나 뭐 이제 빨간 뭐 이런 거를 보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아마도 보호자들도 <laughs> 잘 이해하기 어려웠던 부분이지만 또 알아서 쏙쏙 알아듣고 아, 우리 아이가 그래도 컨디션이 좋진 않구나 이렇게 <laughs> 됐던 건 아닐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병원에서 굉장히 많이 듣지만 잘 이해가 안 됐던 또는 잘 느낌이 안 왔던 그런 용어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주시죠.
네, 저희가 가끔씩 혹은 어디서든 들어봤던 이야기인 목이 부었습니다 라는 표현은 사실은 객관적 표현보다는 누군가 이해하기 쉽도록 만들어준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런 말을 들었다고 해서 아, 이거 큰일 났구나, 빨리 목 안에 부은 거를 최대한 낮춰줘야 되는 건 아닌가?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예, 아이의 컨디션이 좀 더 좋아지면 아, 괜찮아지겠구나라고 좀 마음 편하게 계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가 봐서 문제가 있으면 그거에 맞는 또 적절한 치료를 하니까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대디 하윤이 아빠 김덕호였습니다.
저는 닥터대디 가득이 아빠 이대원이었습니다.
Rosie, sweet Rosie, you carry me through every storm. Rosie, sweet Rosie.